오후에는 놀라운 토요일 촬영을 재미있게 마쳤습니다. 지금은 다 촬영을 마친 상태고, 음, 긴장을 많이 했는데 진짜 좀 재미있게 논 것 같아요. 네. 너무 다들 편하게 해주시고 재미, 재미있게 해주셔가지고 놀다 왔습니다, 여러분. 네. 곧 공개될, 어, 살롱드립과 놀토 많은 시청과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그리고 또, 어, 방송 예정이요. 방송은, 놀토는 드라마 첫 방일 팔월 십칠일 날 저희 드라마 방영 전에 방송이 됩니다. 끝나면 바로 드라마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셨죠? 네. 저랑, 어, 정소민 배우와 김지은 배우 이렇게 세 명이서 촬영을 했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제가 좀 캐리했습니다. <laughs> 네, 하드 캐리했다고 하죠. 제가 좀 캐리를 해서 분량이 좀 어떻게 좀 <laughs> 나왔을까 모르겠는데 빨리 끝나가지고 아무튼 뭐, 예, 기가 막힌 집중력으로 잘 <laughs> 재미있게 찍고 왔습니다. 어, 저는 이제 라이브를 마치고 이제 엄마 친구 아들 후시 녹음을 또 하러 넘어가야 돼요. 그래서 잠깐 짬이 나서 이렇게 라이브를 켰고요. 어, 그 외에 또 많은 to be continue 콘텐츠가 준비 중이니까 <laughs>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주세요. 아, 제가 뭐, 아, 예. 뭐, 너무 마무리 인사처럼 하는 바람에. 음, 어, 예, 아이고. 예, 세아, <laughs> 세아 선배님, 우리 세아 누나. <laughs> 감사합니다. 음, 아, 이게 제, 제 핸드폰을 지금 여기 걸고 하다 보니까 이게 남의 핸드폰으로 댓글을 봐야 돼서 댓글을, <laughs> 댓글 많이 못 봤어요. 아이고, 이제, 예, 종석이 사랑해요. 우리 이종석, 우리 이종석 군, 나석이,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어. 아, 감, 한, 한준희 감독님, 감사합니다. 예, 또 이렇게 또 저의 라이브를. <laughs> 아, 이거 참, 이거. 그, 예, 이렇게 예. 그리고 제가 이제 베테랑 투도 개봉을 앞두고 있어서 베테랑 투 관련해서도 뭐 홍보 관련해서 <laughs> 예능 촬영을 할 텐데요. 어, 기대해주세요. 네. <laughs> 아니, 근데 이걸, 이걸 <laughs> 아, 네, 네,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laughs> 오늘 저희 기념일이라고 또, 예, 보셨죠? 이거. 네, 응원봉이 공개가 됐습니다. 네, 불도 나와요, 이렇게. 불도 나오고요. 근데 이게 왜 나왔을까요? 이게 왜 나왔을까요, 여러분? 네, 기대해주세요. 아, 네. 어, 흥해라, 더, 더, 네, 예, 우리의 희망. <laughs> 아니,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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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예, 종석이가 좀 부끄럽게 하네요, 저를. 네, 너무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이렇게, 음, 저한테는 대수롭지 않은 날인데 정말 이렇게 특별하게 만들어주셔서 <laughs> 예, 아주 판타스틱한 하루가 됐습니다, 오늘. 촬영, 엄친아 촬영도 그, 여러분 아시다시피 놀토에서는 홍보하기가 조금 그 타이밍이 쉽지가 않았고요. 게임하고 노래 맞추고 막 하느라고. 그래서 살롱드립에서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그 뭐 촬영장 이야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 음, 엄마 친구와 아들 촬영장은 너무너무, 예, 재밌습니다. 진짜 화기애애하고, 어, 이게 또 감독님과 유혁준 촬영 감독님 <laughs> 그 두 분의 케미가 아마도 촬영장에서 큰 몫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아, 네. 눈, 눈을 크게 떠, 네. 네. 뭐 저는 이제 후시 녹음을 또 하러 넘어가야 되니까 라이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또 내일부터 다시, 어, 엄마 친구 아들 촬영을 세트에서 열심히 해야 되니까요. 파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고 재미있게 행복하게 찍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 날씨가 더운데 너무 습하잖아요. 이런 날일수록 또 감기를 조심해야 됩니다. 예. 그렇죠. 감기 조심하시고 에어컨 냉방병 조심하시고요. 음식 조심하시고 차 조심하시고 물, 물 조심하시고. 네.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나중에 기습 라이브 라방 할 테니까, 아, 그리고 우리 <laughs> 이 방송을 지켜보고 있는 우리 배우 동료 <laughs> 선배 누나 동생 님들 너무 <laughs> 감사합니다. 너무 부끄럽네요 정말. 네, 감독님도 예, 팬분들, <laughs> 팬분들만 봐야 되는데. 아, 네. 뭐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한, 한준희 감독님 참고로 그 파일럿 영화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여러분. 어, 또 뭐 있지? 또 뭐 있지? 어, 아무튼 <laughs> 예능부터 홍보까지 열심히 하는 배우 정해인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